사저격수 빌드 치는 게 맞긴 하겠다. 왜요 또 은우님? 아니면 사저격? 삼신화? 아, 너 일단 나가봐. 나 지금 약간 어수선해. 나 굉장히 지금 어수선한 마음이야. 음, 나 근데 구, 구인수각은 언, 언제 맞추냐 근데? 어우 쉣. 격투 갑주 쓰자. 격투 갑주 쓰고. 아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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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어떻게든 템 맞춰. 돈 아껴. 오버하지 마. <laughs> 왕관 받으라고? 그럴까? 구인수 주니까?
그저 개못한다.
오, 감사합니다.
오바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부회장님께서 또 삼백 개까지. 아우, 씨. 못하는 게 맞긴 해. 아, 나 진짜 왜 이러냐, 근데. 정신 나가겠네. 아우, 서바마, 고맙다.
화이팅입니다.
아, 고마워, 진짜로. 이거밖에 없는데? 잠깐만. 애쉬 찬템 뭐가 제일 좋은지 좀.
이제 계산해 볼까요?
애쉬 찬템 뭐가 제일 좋은지 좀. 아, 지금 보고 있어. 아, 아니, 왜 루난이 제일 높냐? 근데 루난은 픽률이 낮긴 한데. 레드. 그 다음 인피네. 터. 음. 루난 레드 인피인데? 정손, 정손 루난 레드 인피거든? 이거 픽률이 낮아서인 것 같고. 맞지?
생각보다 구인수가 하나 있으면 좋긴 한데 그건 아니라서. 아이고.
장난이다. 오박사가 젤 잘한다. 나 다음으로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 금융치료 달다 씨. 그냥 씨. 세상에서 제일 달아 그냥 씨. 금융치료가 세상에서 제일 달아 그냥 씨. 아, 좆됐다. 나 어떡해? 일단 곡궁 먹어. 찬나위 하자고? 나 갑주 있어. 자객이야. 하시가 자객인데? 나 갑주 있잖아. <laughs> 하시가 천해. <laughs> 암구는 실력 장난 아닌데요. 농담 농담. 아, 그냥 참구인수 해야겠는데? <laughs> 근데 레드가 좋아. 근데 근데 애니 쓸 거면 레드 필요 없긴 하잖아. 아니 창구인수 왜 이렇게 밑에 있냐? 불안하게.